저는 오늘 읽은 말씀 사사기 4장 1절로 10절 말씀을 통해서 주부 출신 사사 드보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사 몇 명을 보았죠? 여러분, 갈렙의 사위인 옷니엘을 보았습니다. 옷니엘은 그의 나이 80이 넘어서 다 늙은 나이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사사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본 사사가 누구죠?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그 왼손잡이는 장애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장애인 에훗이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까지 본 삼갈이라고 하는 단 한 구절에 등장하는 그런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농사꾼이었고 농사를 짓다 말고 농기구를 가지고 나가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쳐 죽였다 라고 하는 우리 사사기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사사기 4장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 장애인, 농사꾼, 이번에는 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처럼 한 남편의 아내로 그리고 자식을 키우는 그 주부가 사사가 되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 있겠어요? 하나님은 아무나 사용하신다. 그러나 그 아무나 가운데 어떤 사람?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 여자고 남자고 나이가 많고 젊고 농사를 짓든 장애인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든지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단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 말씀 앞에 준비된 사람, 성령에 붙들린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앉아있는 분들이 연세도 많고 또 육신도 연약하고 아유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그 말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사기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람들에 대한 것을 적어놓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쓰임받았다. 말씀 앞에 준비되어지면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나는 못해요라고 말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곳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론격으로 주부 출신 사사 드보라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는 남자들이요, 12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6년 초등학교를 다니고 또 6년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녀요. 그리고 나서 대학을 가게 되면 이제 뭔가 자유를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미국은 보면 대학에 가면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한국은 이상하게 고등학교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 가면 먹고 대학생이라고 열심히 대학 가서 놀고 즐기고 그럽니다. 조금 그 방법이 요즘은 좀 달라졌겠지만 옛날에는 대학에 가서 열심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이렇게 대학에 가서 미팅도 하고 친구들하고 놀러도 가고 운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즐겁게 자유롭게 사는데 남자들이 딱 어떤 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 문이 뭐예요? 군대라는 문이에요. 군대라는 문이 그들을 가로막으면 그들이 군대를 가면 그때부터 자기 자신에 대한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내가 무엇을 하는 사람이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수학 공부하고 역사 공부하고 국어 공부했는데 대학 가면 전혀 군대 가면 쓸모가 없어요. 내가 좋은 대학 나왔다고 그러는데, 좋은 대학 다닌다고 그러는데 군대에 가서 군복 딱 입혀놓으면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누구나 똑같아요. 똑같은 군복을 입고요. 심지어는 대학 다니고 군대 왔다고 우쭐대지만 내 상관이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앞에 그 사람 말에는 절대 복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도대체 누군가, 그리고 대학에 가서까지도 나는 뭐든지 잘할 수 있고 자신 있다 생각했는데 PT 체조를 하다 보면 체력이 따라가지 않고 또 무엇인가 하는 대로 사격을 하는데 제대로 맞추지 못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멘붕이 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내가 헛살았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이게 남자의 모습이에요. 근데 여자들은 어떻습니까? 물론 지금 한국의 상황과는 다릅니다. 제 시대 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제 시대 때는 여러분 시대 때랑 뭐 비슷했을 것 같은데, 여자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직을 하거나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직을 하면 뭔가 성취감을 느낍니다. 근데요, 희한하게 요즘은 안 그러지만 옛날에는요, 아무리 좋은 직장을 얻어도 결혼하고 애 낳는다 그러면요, 직장 상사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기 시작해요. 자꾸 푸시를 합니다.
왜 푸시해요? 너 애 낳으면 애 키워야 된다고 하면서 회사 일에 등한시할 것 같고, 결혼하면 남편에게 집중한다고 회사 일에 등한시할 것 같고, 이래서 여성이 열심히 공부해서 취직을, 좋은 곳에 취직을 했는데, 결혼만 되면 상사가 자꾸 푸시하고 회사에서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물론 맞벌이 부부들이 많아져서 그런 일이 적어졌겠지만 아직도 미국보다는 여성들이 한국에서 잡을 가지고 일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졸업하고 좋은 곳에 취직해서 이제 내가 무엇인가 된 것 같다 생각했는데 결혼과 육아라는 문제 때문에 회사를 나오게 되든지 또 회사를 쉬게 될 때 그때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이러려고 공부했나? 내가 이렇게 결혼해서 집에 들어앉아서 설거지나 하고 빨래나 하려고 내가 결혼을 했나? 또 지금까지 공부했나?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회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회의 없었어요? 누구나 다 한 번씩은 어떤 시점에 오면 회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그 사사로 하여금 그들이 그 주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회복시켜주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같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해서 주님 뜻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한 해, 두 해, 세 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나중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안 하시나? 또는 내가 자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웃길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지 안 사랑하시는지 자꾸 잊어버리고 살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사사가 사라지니까, 직장에서 나오고 보니까, 군대에 가보고 나니까 그 옛날에 가지고 있던 그 은혜, 그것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다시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어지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은혜가 계속되어지면 은혜인지 모르고 살아요. 은혜인지 모르고 살다 보니까 자꾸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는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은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왜? 고난이 생기면 그제서 하나님 앞에 붙들려요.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아, 이거 내가 하나님에서 벗어났나 보다. 그래서 고난받으면 그 뒤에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매달려요. 그래서 시편 119편에 보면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